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어, 에이프로젠 삼형제 합병 이슈로 인해서 어, 이 연상 그리고 세 번째 상승까지 간 이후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지금 삼 거래일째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어, 제가 방송을 했어요. 에이프로젠 이 연상 갔을 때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송에서 제가 무슨, 무슨 내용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가? 어, 상승의 이슈로 인해서 상승하는 삼형제가 같이 상승을 하는데, 우선 대장주가 어떤 종목인지 순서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H&G, KIC 그리고 제약 이 순서대로 이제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이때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세 종목 모두 연속 이틀 연속 상한가였기 때문에 사실 우리 회원님들 세 종목 중에서 어떤 종목이 더 강한가에 대해서 구별하기가 조금 힘드셨을 텐데, 그 방법을 제가 아끼지 않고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렸고, 정말 이 영상을 통해서 어, 같은 이슈로 상승을 하는 종목군에서 대장을 찾는 방법이 어렵지가 않구나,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이제 무료 카톡방에서 많이 이제 해주셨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좀 예측을 했어요. 그 이번 이슈로 인해서 상승하는 구간이 어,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솔직히 이제 예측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하지만 그 기간이 이제 길지가 않을 것 같다. 오늘이 고점이 될 수도 있고 내일이 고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은 보유자가 이제 분할로 음봉이 나오기 전까지 상승하는 구간에서 분할로 이제 매도를 해 나갈 시기이지, 지금은 이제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너무 이제 위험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크게 이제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드린 영상이 요 영상이죠. 오천 분 넘게 봐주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셨으면은 최소한 에이프로젠 삼형제를 뒤늦게 매수해서 손실은 보시지 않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이 두 가지 강의를 했고요. 어, 하지만 뭐 제 영상을 못 보셨거나 늦게 보셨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는데 음, 분할 매도를 못 하셨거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음, 세 종목 중에서 대장주인 에이프로젠 H&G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세 가지는요, 어, 요, 요, 요 내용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대장주 에이프로젠 H N G 장대 음봉이 나왔죠? 보시면은 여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상한가 이후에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 장대 음봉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해석을 해드리고요. 향후 좀 앞으로 좀 어떻게 될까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제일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어, 향후 흐름 예측과 그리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 좀 대응 방법까지 어, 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길지 않게 어, 진행을 할 거니 집중해 주시고요. 어, 에이프로젠 H N G 같은 경우는 상한가, 점상한가, 그리고 어, 거의 뭐 요금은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에서 상한가 갔다가 음봉이 나왔죠. 어, 이것도 뭐 거의 상한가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삼 연속 상한가 이후에 나오는 요때 나오는 장대 음봉. 우선 이 의미가 무엇인지 좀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승하는 이슈를, 대형 이슈가 터져서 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고가를 예측하는 것은 사실 의미가 없어요. 그건 찍기입니다. 찍기. 하지만 요 고가가 제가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영원히 상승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요 이슈로 인해서 결국은 주가가, 어, 상승을 시키는 보이지 않는 손, 그들이 원하는 가격대에서 그들이 즉 팔고자 하는 가격대까지 상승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에이프로젠 H N G 같은 경우는 세 번 연속 상한가 가격 천사백팔십 원이었던 것이죠. 요 가격대부터 보시면요, 상한가 나온 날 그리고 또 점상 간 날 거래량을 좀 볼게요. 요 거래량을 좀 보시면요, 거래량이 뭐 거래 대금으로 보면은 거래대금 이십이억, 그리고 여기 위에는 거래대금이 이십억, 상한가가 두 번 갔는데 사십이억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됐어요. 즉 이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거래를 한 사람이 거의 없었다라고 봐도 이제 무방하죠. 하지만 이날 보세요. 이날 거래대금이 어때요? 이 이틀을 합쳐서 사십이억인데 이날 하루에 터진 금액이 천구백억이에요. 누가 봐도 이틀이고 하루인데 누가 봐도 이날이 압도적인 거래량이 많이 나왔죠. 그것도 무슨 봉에서? 장대 음봉에서. 어떠한 장대 음봉? 고가권에서 내려 꽂는 장대 음봉에서 거래대금 이렇게 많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회원님들. 이 일 동안 매수한 금액은 사십이억이에요. 그러면은 하루 동안 매도한 금액은 천구백억이 넘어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매수한 금액은 거의 없는데, 여기 아래에서 매수한 금액은 거의 없는데 고가권에서 매도한 금액이 몇십 배 많이 나왔다는 얘기는, 물론 이제 이 거래 안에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한 거래대금도 포함입니다. 하지만 이제 규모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이 말은 즉 산 사람은 별로 없는데 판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즉 이 에이프로젠 H&G라는 종목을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누군가가, 기존의 물량을 계속 가지고 있던 누군가가, 뭐 그게 어 다수가 될 수도 있고 누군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 보통 이제 세력, 작전 이런 거 단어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그런 단어를 안 좋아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주포 이런 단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그런 거 뭐 그분들을 뭐 만나본 적도 없고 뭐 관심도 없어요. 저는 주식을 이제 분석을 하고 투자를 해서 시장에서 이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지 뭐 그들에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네, 이거 참고하시고요. 누군가 기존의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던 다수가, 불특정 다수가 삼 연속 상한가를 가자 여기서 많이 다 팔았다라는 겁니다. 그게 여기 장대 음봉으로 표출이 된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상승할 때는 살 수 있는 기회를 안 주고 기존에 갖고 있던 수많은 많은 물량들이 이날에 다 나왔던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기가 고점이다 라는 말과 비슷한 말입니다. 회원님들. 여기가 이제 고점입니다. 여기서 고, 저기가 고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이후에 반등 나올 수도, 추가 상승할 수도 있지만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가 이제 고점입니다 라고 사인이 나오는 게 음봉입니다. 그러면 회원님들이 우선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게 상승 구간에서 분할 매도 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제가 이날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럼 다음날부터 분할 매도가 들어갔어야 돼요. 그걸 팔다가 파는데 이제 밀리니까 이상하다 하면은 이 장대 음봉을 보시고 어디선가 이제 확인하는 순간 전량 매도를 치셨어야 됩니다. 이날 전량 매도 쳤어도 뭐 어느 자리에서 전량 매도를 쳤어도 혹은 분할 매도를 했어도 요 상한가보다 높은 자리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틀이 지난 지금은 요 상한가보다 오히려 어 살짝 아래에 있지 않습니까? 뭐 지금도 높은 가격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것을 봤을 때 참 안타깝죠. 뭐가 안타깝냐면은 그나마 뭐 이런 데서 매수했는데 여기서 못 파신 분들은 수익이 여기서 여기만큼 줄었다라는 개념인데, 뭐가 안타까운 거냐면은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누군가. 왜냐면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매도 물량이 나왔잖아요. 그럼 이 매도 물량은 뭐 컴퓨터가 사갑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이 사간 거예요. 누군가 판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 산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사신 분들은 완전 고가권에서 지금 물린 상황이 된 거죠. 그럼 본전이 언제 오나 기다리고 계실 텐데, 어, 여기서는 장대 음봉의 의미에 대해서 알고 계셨다라면은 요런 자리에서 음봉이 쏟아지는데 매수를 하지는 않으셨겠죠. 네. 그래서 어, 이번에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미 매수하신 분들 뭐 이제 와서 뭐 어떻게 합니까? 뭐 지금에 와서는 어쩔 수 없으니까 다음부터는 이런 고가권에서 특히 갭상승한 이후에 나오는 내리꽂는 이런 장대 음봉은 정확하게 좀 어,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매수하더라도 알고 매수하는 게 낫죠. 그리고 다음날에도 반등도 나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팔았으면은 하루 만에 수익률이 적지 않습니다. 뭐 하루 만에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는 거니까 결코 적은 반등이 아니었거든요. 요런 기회도 있었고요. 탈출할, 즉 탈출할 수 있는 기회도 한번 줬다. 굉장히 이제 양호하고 무난한 상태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러면 좀 앞으로 좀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 저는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하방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하방으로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하방으로 가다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방 방향성 하방이지만은 그 과정에서 뭐 이런 반등은 계단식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어, 여기 상한가 가격, 요, 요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이 천백 원대를 우선 첫 번째로 지키느냐 마느냐, 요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한번 지킨다라면은 요러한 형태의 반등이 다시 한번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회원님들 좀 잘 눈여겨보실 것은 요 정도 반등에서 끝나느냐, 혹은 여기를 지키고 쌍봉을 만드느냐, 혹은 쌍봉을 넘어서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이 차 랠리가 나오느냐, 요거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잘 확인하시려면은 현재 천백 원대 지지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지지 라인을 다시 잡아드릴게요. 천팔십 원 잡아드리겠습니다. 대응선 에이프로젠 H&G 대응선 천팔십 원 잡고 혹은 천칠십 원 잡으시고 어, 추가적으로 반등이나 아니면 추가 상승 나오는지 이런 반등 구간에서 가지고 계신 분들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상승은 뭐 이천 원, 삼천 원 갈 거야 라는 기대감이 충분히 있다라는 것은 제가 이해는 하는데, 분할로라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예, 분할로라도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 예, 오늘 의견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물론 다른 데서도 지지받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으나 기본적으로 오늘 저점을 이탈하고 나오는 반등에 대해서는 현재 저점을 지지하고 나오는 반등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어, 강도가 좀 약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반등이 나오려면은 지금 구간에서 또 이평선 좋아하는 분들은 오늘 오일선 지지를 받는다라고, 요 분홍색 선 보이시죠? 요 오일선 지지를 받는다라고 말씀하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은 저는 그렇게까지 이평선 뭐 신봉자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에이프로젠 H&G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장, 세 번째 상한가 이후에 나오는 장대 거래량 실린 장대 음봉의 의미, 그리고 두 번째 에이프로젠 H&G의 전체적인 방향성, 셋째 대응 방법까지 세 가지 설명드린 시간 갖도록 가져왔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지금 유튜브 영상 어차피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설명해드리고 강의해드리고 있는데 이런 거 영상 잘 참고하셔서, 제 말이 백 퍼센트 맞지는 않아요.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뭐 어떻게 백 퍼센트 다 맞춥니까? 하지만, 어, 의견을 충분히 참고하시면은 대응 방법, 뭐 수-, 어떻게 보면은 우리 회원님들은 상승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높잖아요. 그럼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지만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가지고 갈 수 있는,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view를 얻을 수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슈퍼직장인 채널 그리고 저 용호 영상을 많이 참고해 주셔서, 또 제가 이제 바쁘다 보니까 저 굉장히 이제 바쁜 와중에 영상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제가 이렇게 많이는 못 올립니다. 워낙 그 일이 제가 어, 장중에도 시장 보느냐 바쁘고 장 마감 후에도 우리 회원님들 그 강의해드리고 시장 분석하고 종목 분석하고 바쁘기 때문에 영상을 많이는 못 올려드리는데, 영상을 하나하나 찍을 때마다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뭐 쓸데없는 말 빼고요, 의미 있는 도움이 되는 그런 이제 내용 알차게 꾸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슈퍼직장인 용호 놓치지 마시고 많이 참고하셔서 최소한의 그런 안전장치 그리고 최소한의 지식 이런 것은 좀 배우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선생님 그 말씀하시는 도중에 무료 카톡방 같은 거 말씀하셨는데 어, 무료 카톡방 있으신가요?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무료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끝낼 때 나오시는 요 빨간색 배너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설명에 나오는 링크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 요즘에 모바일은 또 링크 댓글을 보는 창의 위치가 바뀌었더라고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 링크 잘 찾으셔가지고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 있으십니다. 다 똑같은 방으로 이제 입장되는 거예요. 다른 방 아닙니다. 아무거나 클릭하셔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 입장하셔서 저의 공개 추천주도 받으시고 수익도 내시고 공부도 하시고 시장 돌아가는 것도 하시고 저의 주식적인 view도 좀 같이 보시고, 좀 회원님들 이천이십 년에 주식시장 만만치 않을 겁니다. 만만치 않을 이제 주식시장이 올해 주식시장으로 예상이 되는데 미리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우리 회원님들 에이프로젠 이런 고가권에서 매수하시는 일 다음엔 없도록 공부를 하시고 배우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회원님들 그럼 오늘 H, 에이프로젠 H&G 영상 마치고 모두 카톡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